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라입니다. 오늘은 아무 컨텐츠 안하고 그냥 얘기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길진 않으니 참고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요즘 눈코티비 아시나요? 눈코티비에서 보니까 사이보그란 어, 별명의 사이보그란 영상이 있는데 그것도 저희가 해보려고 합니다. 와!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나중에 거기도 초능력자랑 초능력자랑 그 다음에 사이보그가 있는데 사이보그, 초능력자 다 해보, 해볼, 어, 해볼 겁니다. 제가 그 거기 중에서 삼박사님이 있는데 그 삼박사님의 그걸 짓고 있습니다. 짓고 있는데 어, 시간이 많이 걸리고 초능력자는 다 해서 오십 회까지, 그 다음에 어, 이 사이보그는 삼십 회까지 진행이 되려고 합니다. 어, 은서님은 이제 박사, 박사, 그분은 박사인데 여자 박사고요. 이제 제가 사이보그를 이 스킨, 원래 제 스킨이 이거, 이건데, 어, 사이보그 스킨 이거, 그 다음에 제가 악당을, 제가 악당의 부하랑 사이보그를 하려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느님이 뭐겠습니까? 네, 악당. 아, 악당하고 초능력자는 아직 결정이 안 돼서, 어, 다음에 물어보고, 그 다음에, 어, 네, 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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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똑같아요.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똑같고, 삼십 퍼센트가 안 똑같습니다. 그래서, 음, 그래도 예, 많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따가, 이따가, 음, 이따가, <laughs> 이따가 제가 또, 뭐, 또 영상 이렇게 찍을 건데, 그것도 알겠죠? 초능력자의, 에이씨, 초능력자의 능력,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초능력, 초능력자는 매주 매주 수요일마다, 초, 아니, 초능력자는 수요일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사이보그는 수요일마다. 네, 맞습니다. 음, 이따가 다시 봅시다. 그러면 안녕.